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이제 151강인데요. 자, 이제 it과 that에 대한 연습을 해볼 텐데요. 어우, 연습 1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이 it that이 참 어렵고 중요해서 말이죠. 이 연습을 세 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151, 152, 153강까지. 그래서 여러분, 여기 1이고요. 얘가 연습, 152강 연습 2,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죠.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이 우리가 연습을 좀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알겠어요? 그냥 단순하게 문법 하나 배웠다고 문법만의 목적이 아니죠. 우리 문법학자가 되는 건 아니니까. 그죠? 자, 그래서 자, 1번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1번의 답은 뭘까요? 답은 뭐죠? 답은 뭐예요? 에이, 얘죠. What이죠. 그죠? What. 그죠? What. 이렇게 됩니다. 의문문이잖아. 그죠? 의문문에 비동사가 딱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보세요. 그것은 is correct. 올바른 이렇게 돼 있다. 어? 이렇게 좀 올바르다. 그것이 올바르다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잖아. 평서문이. 그러면은 이걸 의문문 붙이면 is가 앞으로 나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반드시 뒤에 주어를 찾아야 되고요. 뒤에는 무슨 자리야? 주격 보어 자리. 이런 주격 보어 자리는 품사가 뭐가 오죠? 명사 아니면 형용사 오는 거 아닙니까? 명사 오면 형용사, 그죠? 명사 혹은 형용사가 오는 거잖아. 주격 보어 자리는. 그러니까 is가 딱 있다는 얘기는 뭐야? 아, 뒤에 주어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야? What they think. 관계대명사 what 관대입니다. 얘 관대. 관계대명사 what이 뭐요? 명사절이니까 주어 자리 올 수 있잖아. 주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찾아야 되는 거 우리가? 주격보어 찾아야 되는 거죠. 주격보어 자리 형용사 왔네. 그죠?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옳으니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원래 문장은 이렇게 됐던 거죠. What they think 전체가 주어입니다. 관계대명사 성관포 명절 주어 자리 올 수 있어요. Is correct. 여러분, 관계대명사 what 모르면요, 영어 할 수 없어요. 알겠어요? 앞에서 다 그거 공부해야 됩니다. 알겠죠? 됐죠? Correct. 이건 올바른 혹은 수정하다는 동사도 되는 거, 이 lect 하면 이게 뭐 수집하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단어 R이냐 L이냐에 따라 다르죠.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2번. 자, 답이 뭘까요? 답이 that이냐고요? That 뭐 이렇게 너가 예상했던 직업이니? 이렇게 하려고요? 너가 예상했던 직업이니? 아, 당신이 기대하는 직업이니? 우리말로 되네. 저요, 경찰 됐어요. 경찰 됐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너가 기대했던 직업이야? 우리말은 되죠. 우리말은 돼요. 우리말은. 응? 그 관계대명사 that으로 해가지고 너가 기대했던 직업이니? 이건 콩글리시입니다. 영어 아닙니다. 알겠어요? 이해됐어요?
자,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된다. 너가 기대했던 직업은 뭐뭐이다. 말이에요? 안 되죠. 요 뒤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자, 요겁니다. 답은 뭐라는 거야? 답은 what입니다. What. 역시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그래서 is가 동사고요. job이 주어고요. 요 뒤에는 이제 뭐가 필요한 거야? 보어 자리에 관계대명사 what이 와서 명사절이 온 거예요. 관대 what입니다. 그래서 그 직업이 너가 기대했던 직업이니 정도가 되겠죠. 자, 평서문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 직업은 뭐뭐이다. 관대 what 되면서 너가 기대했던 것, 그 직업이, 그 일이 너가 예상 기대했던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3번은 뭡니까? 3번의 답은 뭘까요? 3번의 답은? 3번의 답은? 답은 바로, 바로, 바로 그쵸. 여기선 that이네요. 그죠? 여기선 that이에요. 역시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 that이, which 같은 거 대신할 수 있잖아. 그죠? 형용사절을 이끕니다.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예요. 이렇게 꾸며주는. 그래서, 자, be동사 나왔고요. 그 다음 주어 찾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 얘는 뭐야? 당연히 수식부입니다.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얘가 SC죠. 평서문 고침이라는 거죠. job이 주어고요. 관계대명사 that이 답이 되면서, 자, 너가 기대했던 그 일이 직업인 뭐다? 선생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아하, 그 일은 선생이야. 알겠죠? 자, 이래서 요걸 갖다가 전체 주어로 본 거죠. 그죠? 그래서 의문문으로 고쳐졌네요. 자, 3번 됐습니까? 오케이. 자, 하나하나 예문들이 되게 쉽지만 중요한 겁니다. 개념을 잡는 거예요. 지금 연습 첫 번째 거니까 일단 쉬운 걸 하는 겁니다. 쉬운 거를 이제 두 번째 거부터는 좀 어려워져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 또 물었네요. 기역의 it은 뭐냐? 니은의 living은 뭐냐? 또 이런 거에 이제 명칭을 또 이제 정확하게 이제 구분하라고 했네요. 자, 일단 여러분 이거 해석은 되나요? 되나요? 되겠죠. 당연히 여러분 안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잠깐 여기 보면 like, looks like fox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여러분 피자 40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40페이지 이동. 자, 여러분 이 40페이지가 뭐 공부하는 거냐면 이형식 공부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28강에서 이형식. 그러면서 여기서 그 여자는 행복해 보인다. 그죠? 자, 형용사는 상태 개념, 부사는 방법, 상태죠. 남들이 볼 때, 남들이 그녀를 볼 때, 남들이 볼 때 그 여자가 어떻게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녀가 쳐다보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형용사고요. 그녀는 looks like 전명이 지금 보어 자리에 형용사 역할하는 형용사구로 왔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happy와 like a fox가 한 덩어리 같은 거라고 그랬습니다. 기억하나요? 자, 그래서 여기서 fox라는 명사를 모르면 우리는 뭘 써야 돼요? like 여기 그대로 있으니까 그죠? what을 쓰는 거죠. fox 대신에. 그래서 그 여자는 무엇처럼 보이니? 즉 한마디로 말하면 그 여자는 어떻게 생겼니? 라고 묻는 거죠.
됐습니까? 됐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그 여자는 어떻게 생겼냐는데 like가 뺐죠. Like 없으니까 여기서 답은 how가 된다. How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죠? How. How are you? I'm fine. Fine. 형용사 알겠죠? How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요런 공식을 공부했습니다. Like a fox, like what? 그죠? What이 fox처럼 그죠? 그 다음에 happy가 how 같은 거죠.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형용사잖아요. 그죠? Happy가 how가 된다. 그래서 like what은 how가 된다고 이런 걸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죠? 자, 다시 179페이지 돌아와서 자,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지금 이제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분명히 얘기하지만 항상 이 피자 강의를 들을 땐 먼저 자기가 해석을 해보고 들으라고 그랬습니다. 해석을 해보고. 자, 평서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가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예요. 자, 어디? 미국에 뭐로서. 자, colored woman이 뭐야? 유색인종 여자란 얘기입니다. 유색인 여자로서 전치사. 미국에 사는 것은 동명사는 단수 취급합니다. is like 뭐뭐 같은. 그래서 주격 보어자 그러니까 뭐뭐 같은 이렇게 이제 전명 이렇게 왔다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 내가 이제 모르는 것이 뭐냐면 도대체 이 like라는 전치사 뒤에 이 명사 요 뭐 같은지를 내가 몰라. 그럼 이거 대신에 우리 뭘 쓰겠어요? 명사를 모르면 당연히 의문 대명사를 쓰겠죠. 그죠? 그래서 이 명사 대신에 의문 대명사 what을 뺀 거예요. What만 간 거예요. What만, what만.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그리고 like는 어디요? 자, 그러니까 의문문이니까 아, 이렇게 됐는데, 아, 자, 그걸 얘기 안 했구나. 이렇게 됐는데 영어는 주어가 긴 걸 좋아해, 싫어해요? 싫어하죠. 그죠? 그래서 얘 대신에 가주를 쓴 거예요. It을 가주. 그 다음에 동사 is잖아. 그러니까 의문사 쓰고 의문사 쓰고 영어는 의문일 때 동사 주어 쓰는 거잖아. 됐죠? 그런데 보어가 뭐였어? Like 박스였죠. 근데 자, 이 박스 대신 명사 대신에 what만 뺐잖아. 그러니까 like는 전치사는 혼자 덩그러니 있는 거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 전치사 뒤에 동명사 쓴 게 아닙니다. 이건 동명사거든요. 이거 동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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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명사. 이거 동명사예요. 동명사, 동명사. 동명사인데 like 뒤라서 동명사 쓴 게 아니에요. 얘는 이 따로 떨어져서 얘가 뭐였던 거예요? 주어 자리 있었는데 가지고 이 동명사가 뭐야? 진주 역할하고 진짜 주어 역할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Like는 전치사 혼자 떨어져 있는 거고 like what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그 여자는 여우처럼 보입니다. 그 여자는 무엇처럼 보이니? Like what 이렇게 말이죠. 자, it은 가주고요. 가짜 주어. 그럼 해석은 이렇게 될 겁니다. 해석은 그것은 무엇, 무엇, 무엇 같니? 즉 얘가 주어죠. 얘를 주어 이렇게 하는 거죠. 유색인 여자로서 미국에 사는 것은 어? 무엇 같니? 즉 어떠니? 이렇게 물을 수 있단 말이야. 이해됐나요? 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여러분 40페이지 잠깐 다시 돌아가 볼게요. 40페이지. 아유, 시간이 길어지겠네. 칠판 지우고. 여러분 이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원래 how are you 하면 how는 영어에서 how라는 단어는 어떤이도 있고 어떻게도 있고 얼마나가 있어. 근데 여기서는 how, what like 대신에 how를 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how가 형용사 개념이란 말이야. 형용사 개념일 때는 어떤이야, 알겠죠? 뜻이. 그런데 그럼 이 문장을 우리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그녀는 어떠니 보이니? 이렇게 안 해. 안 해. 뭐라고 그래? 어떻게 보이니? 그러니까 영어의 뜻은 원래 어떤이지만 한글 해석할 때는 이걸 어떻게라고 한단 말이야. 마치 부사처럼. 그러나 얘는 원래는 어떤 형용사를 대신하는 어떤이인 거예요. 알겠죠? 다시 179 가서 179 이동. 그래서 여러분 밑에 4번 밑에 내가 적어놓은 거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해석 어떻게 되는 거냐면 미국에서 유색인 여자로서 사는 것은 무엇 같니? 라고 해도 되지만 어떠니, 여기서는 어떠니라고 우리말 되네요. 그죠? 여기서는 그죠? 근데 이거 볼게요. 자, 잭 삼촌은요, 주었습니다. lengthy 하면 장황한이라는 뜻이에요. 꼭 알아야 됩니다. 장황한 연설을 주었대. 그 얘기 뭐야? 연설을 했다는 얘기죠. 이랬습니까? 그 다음 about이 전치사입니다. 전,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이제 명사절을 쓴 건데요. 명사절을 쓴 건데, 명사절 썼는데, 이제 의주동을 쓴 거예요. 의주동은 명사절이 된 다음에, 알겠죠? 어허, 지금 여기서, 그럼 도대체 여기서 답이 뭐냐? 예, 답이 뭐냐? 답이 뭘 것 같아요? 답이. 이건 이제 그 모의고사 지문에 놨던 지문이거든요. 이게. 답이 뭘까요? 답은 how예요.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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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선생님 왜 그래요? 메리는 뭐 같았다? 딸 같았다. 그에게는. 그러니까 삼촌한테는 메리가 딸 같았다는 거야. 실제 딸은 아니지만 딸 같았다. 이렇게 조명된 거거든요. 근데 왜 how냐? 이 how가 원래는 뭐야? 어떻게라는 정도, 어? 어떻게라는 부사 정도 되는 거거든요. 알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뭐 어째서, 도대체 어째서. 그러니까 아마 이 메리가 되게 살갑고 친하게 막 지냈나 봐. 그러니까 삼촌이 막 엄청 그냥 길게 얘기한 거야. 그때 이제 이 친구가 메리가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생일 선물해주고 막 그런 거였어. 그 모의고사 지문 내용이. 선물해주면서 삼촌이 이제 얘기한 거죠. 아우, 메리는 정말, 어?
도대체 자기한테 딸 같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어째서 딸 같았는지를, 응? 에 관해서, 이 전체가 명사절입니다. 이거에 관해서 장황한 연설 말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여기서는 how가 여기 했던 how와 그런가 다른 거야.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여기 방법 개념. 도대체 어떻게 해서 어째서 말이야 딸 같았던 거야? 알겠죠? 우리 한번 구분해 보려고 이런 걸 좀 넣어봤습니다. 알겠죠? 자, 너무 어려웠나요? 어려운 게 아니라 한번 그래도 정확하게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하는데 역전은요. 다른 학생이 영어를 이만큼 공부해서 잘하고 있어. 근데 이 학생 앞으로도 뭐야? 앞으로도 영어 공부를 이만큼 할 거야. 학년 올라가면 더 많이 해, 더 많이 해. 내가 요만큼밖에 안 했어. 그죠? 이만큼 뒤떨어져 있죠. 근데 나도 학년 올라가면 이만큼 열심히 해. 더블로. 근데도 뭐야? 역시 뒤떨어져. 그러니까 이런 격차, 갭 차이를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방법은, 역전시키는 방법은 정확하게 꼼꼼히 공부해 보면 맨날 나왔던 표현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5번 가보겠습니다. 5번. 자, 8번까지 있네요, 지문이. 자, 5번에는 여기는 또 답이 뭘 고르라고 돼 있네요. 답이 뭘까요? 답이 뭘까요? 답은 뒤에 겁니다. punish 하면 벌 주다죠. 자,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it is, 예, 그 다음 that 이거 있죠? 요거 뭐야? 이거 이 기역이 강조 구문이에요. 강조 구문의 it이고요. 니은의 이것은 관대네요. 관대. 그 다음에 디귿은 역시 강조 구문의 it be that에 사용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뭐야? 주어를 강조했네요. 주어를. 자, 우리를 가장 부사, 우리를 가장 벌준대, 가장 많이 벌준대. 벌주는 사람 바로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요런 사람. 관계대명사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야. 아, 원래 일반적으로는 they 뒤에 이렇게 관계대명사 안 쓰거든요. they 뒤에 관계대명사. 그런데 이런 격언이나 고어 같은 경우, 알겠죠? 이럴 때 이렇게 사용합니다. 강조 구문을 잠깐을 보면은 여러분 177페이지 잠깐 볼게요. 봐봐, 우리 여기 영어에서 that을 우리가 정리했었잖아요. 그죠? 177페이지에서 that은 형용사 피제 관대, 관부가 있다. 그 다음에 명사접사가 있고 부접이 있다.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그 다음 한 단어씩 사용되는 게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지시부사. 저 책, 저 책, 저것 뭐 이런 거, 그죠? 그렇게 예뻐? That beautiful 뭐 이런 거, 그죠? 지시부사. 그 다음 명사 접사를 하나 응용해서 우리가 진주, 진목으로 쓰고요. 강조의 be that, 동격의 that 이렇게 쓰잖아. 알겠죠? 오케이, 다시 돌아와서 자, 강조구문입니다. 어디 A, B. 자, B부터 해석하는 거죠. 우리를 가장 벌주는 사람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라고 안 하고 사람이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자, 6번 가보겠습니다. 6번. 자, 여기서는 6번에 또 해놓고서 기역 니은들 해놓고 이것들이 뭐냐 이렇게 했네요. 뭐라고 봐야 될까요? 선생님, it is that 강조예요. 그러면은 볼까요? 우리가 생각한다. 아, 얘가 OC? 그러면 이거 끊어볼게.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그것들이다. 말 되네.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그것들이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까지 해서 강조 구문으로 it be that을 했더니 말 되는데 이 뒤에 게 안 되네. 이 뒤에 게. 그럼 이 뒤에 게 뭐야? remember의 목적어도 없네요. 그죠? 오호. 이거 뭐로 봐야 될까요? 뭐로 봐야 될까요? 뭐로 봐야 될까요? 자, 이렇게 봅니다. 칠판 잠깐 지울게요. It is that. 요 it이 역시 강조의 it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이 강조고요. 이 니은의 that은 관계 대명사가 돼야지 문맥이 맞네요. 그래서 얘는 요걸 이렇게 꾸며주는 관대, 알겠죠? 그 다음에 it is that 강조구문. 그래서 A, B. 자, 뭐야? 주어를 강조했네요. 주어. 아니, 목적어. 미안합니다. 목적어. 우리가 기억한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바로 그것들이다. 어떤 것? 근데 요런 것들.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다. 알겠죠? 오호, 오호, 그렇구나. 자, 이렇게 여러분 문맥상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7번. 이제 두 개 남았네요. 자, 요 7번은요, 수능 기출입니다. 수능에서 났던 지문인데요. 여러분, develop이라는 단어는요, 맨날 발전하다, 뭐 개발하다 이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사진 현상하다는 뜻이 있죠. 사진 현상. 그런데 어떤 성격 특징을 갖다 띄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거 많이 나와요. 이거 중요합니다. develop. 그래서 이제 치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flavor, 맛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favor 하면 친절, 부탁, 호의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ripe, 익은이라는 형용사고요. ripen 하면 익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얘는 동사예요, 동사. 알겠죠? 자, n이 있냐에 따라서 다르죠. 형용사의 앞에 뒤에 en 같은 게 붙으면 동사가 됩니다. 알겠죠? en 붙으면. 자, 여기서는 뭘까요? 답은 that입니다. It is that 강조구문인데 뭘 강조했어요? 와우, 그래요. 부사절을 강조했습니다. 부사절 강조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역시 it은 강조 구문이고요. it이고 니은의 it은 뭐예요? 이거는 대명사네요. 대명사로서 뭘 나타낼까요? 이것은 치즈를 나타내겠네요. 치즈, 치즈, 치즈를 받겠네요. 그죠? 대명사 치즈. 자, 뒤 먼저 해석을 하면, 여기 먼저 해석하는 거죠. 치즈가 develop, 어떤 갖는다. 자기 자신의 특별한 맛을 띈다, 갖는다. 완벽하죠? 왜? 부사를 강조했으니까. 자, 치즈가 그 자기 특별한 맛을 갖는 것은 바로 치즈가 숙성, 익는 동안이다. 뭐뭐하는 동안에 부사접사죠. while이 익는 동안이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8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Isolation, ISO 하면 섬으로서 이게 이제 섬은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고립이란 명사가 되고요. 가라앉다, sink, sink, sank, sunk. 그죠? sink, sank, sunk 이렇게 되네요. 자, 우리 볼게요. 자, while 부사 접사 나왔습니다. While의 뜻이 뭐뭐하는 동안에, 그 다음에 뭐 반면에 이렇게 두 가지 뜻을 갖죠. 그죠? 자, 부사 접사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까지 가겠네요. 그죠? 여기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들이요, were being kept. 오호, 이거 뭐야? 어렵겠네. 과거, 그 다음에 진행, 현재 분사 보면서, 그 다음에 be 뒤에 pp니까 수동이라고. 이게 과거 진행 수동이죠. 그러니까 고립된 상태로 뭐야? 있었다는 거죠. 그죠? 지켜져 있었다. 그들이. 그러니까 그들이 고립된 상태로 보관 유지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수동태잖아, 지금. 잠깐 칠판 잠깐 지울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수동태인데 수동태를 능동태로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과거 진행으로만 하면 되는 거죠. 진행으로 수동만 빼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자, 우리 수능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주어를 뭐뭐 한다. 그죠? 혹은 에게 이렇게 해서 주어를 혹은 에게 뭐뭐 한다. 이런 거 수동태 해석법, 수동태 문장을 능동태로 하는 법 우리 다 했습니다. 자, 그들, 여기서는 그들이야, 그것들이야. 아, 뉴스니까 그것들이겠네. 그것들을 뭐야? 뭐야? 고립해서 그것들을 뭐야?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알겠죠? 이래서? 아니다. 잠깐만. 아, 뉴스가 아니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사람들이네. 그냥. 아, 이 전체 문장 어떤 글에서 내가 발췌한 거래요. 그 사람들을 고립되게 뒀단 말이야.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는 동안에, 그러니까 그 사람은 고립됐던 거죠. 그죠? 그런 동안에 뉴스가 도착했어요. 아니, 내가 뭐, 뉴스는 S부터 단수 취급하는 건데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they로. <laughs> 선생님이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좀 이해해 주세요. 뉴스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도착했으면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근데 이제 뒤에 답이 뭘까요? 답은 얘예요. 얘는 뭐야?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꾸며줍니다. 오호, 선생님 진짜요? 아이, 우리 이런 거 했어요. 일단 이거 해석하고 잠깐 볼게. 자, 배인데 얘가 주어거든요. 배가 가라앉았대요. 어디 안으로? 바다 안으로 말이죠. 그럼 이제 콤마 뒤에 이렇게 이제 뭐인데 이게 뭐야? 타이탄이라고 불려진 이거 PP거든요. 그래서 여기 named 앞에도 뭐가 생략된 거야? 관대비 생략된 거예요. 관계대명사 be동사. 타이타닉이라고 이름 지어진 그 배가 바다 안으로 가라앉았대. 문장 완벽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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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죠.
자, 관대가 아니라 동격이네요. 동격, 동격, 동격. 동격의 명접 that입니다. 그렇다라는 소식, 그렇다는 소식이 도착했어요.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이 지금 정신이 없네. 여러분, 이게 지금 어디냐면 우리가 여러분 도치 공부했던 거 기억합니까? 도치? 잠깐 어디 보냐면 도치를 몇 페이지 공부했냐면 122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122, 122. 122페이지 보면은 볼게요. 120페이지에 12번 볼게요. 잠깐만. 이거 짧은 지문으로 만들어 놨는데 길은 좁아요. 길이 좁아요. 길이, 길이. 아이고, 길이 좁아요. 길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길이 좁아요. 좁아요. 알겠죠? 근데 이 that이 뭐야? 이 that이. 이 that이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알겠죠? 관계대명사. 그래서 way를 뒤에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이렇게 그 다음에 또 those가 주어입니다. 그 길을 발견하는 사람들은 또 몇 없고 거의 없어요. 이런 얘기가 같은 게 수식부 같은 걸 도치로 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다시 돌아와서 179. 자, 이동. 자, 여기서는 뭐냐면 이게 이제 that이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이 that 이하 문장이 완벽하잖아. 그죠? 그래서 완벽해서 이 that은 이제 뉴스와 동격이 되신 거거든요. 이런 경우도 이제 이렇게 뒤로 길어지는 걸 싫어서 뒤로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했는데 오늘은 그나마 여러분 쉬운 질문을 한 거고요. 그 다음 강의에서 제가 지금 힘들어서 이걸 찍을까 말까 고민인데 다음 강의를 하여튼 좀 어려워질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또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